자, 한동안 일주일 남짓 어린 왕자를 살펴보았습니다. 어린 왕자를 마치면서 어린 왕자의 향기와 여운에 대해서 같이 감상해 보겠습니다. Then, 그리고 나자, 그리고 나면 you shall judge yourself. 너는 너 자신을 판단하게 될 것이다. 라고 왕이 답변했습니다. 그것은 모든 일 중에 가장 어려운 일이다. 그리고 훨씬 더 어렵다. 스스로를 판단하는 일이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보다. If you succeed in judging yourself rightly, 네가 그럭저럭 너 자신을 제대로 판단할 수 있게 된다면, 그렇다면 너는 indeed a man of true wisdom. 너는 참된 지혜를 갖춘 인간이, 인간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판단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제 파악이 왜 중요한지, 자, 곰곰이 생각해 볼 일이죠. 여기 조그만 글씨는 불어입니다. 여기 또 다른 글을 볼게요. Authority is based first of all upon reason. 권위라고 하는 것은 우선적으로 이성에 근거한다. 네가 너의 백성들에게 명령을 내린다면 바닷속으로 뛰어들라고. 그렇다면 반란이 생길 것이다. 나는 나에게 나는 자격을 갖추고 있다. Command obedience, 복종을 명할 수 있는. 왜냐하면 my orders, 내가 내리는 명령들은 reasonable, 이성에 부합하기 때문이다. 합리적이기 때문이다. 이것은 어떤 나름대로의 어떤 조직에서 지배적 위치에 있는 사람들, 그 사회 조직의 지도자들 아니면 리더들에 대한 경계의 말씀인 겁니다. 이치에 부합하지 않는 말, 그런 말을 명령이라는 이름으로 내걸지 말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런 말도 합니다. Where are the people? 사람들이 어디 있지? Resumed the little prince at last. 어린 왕자가 다시 말을 이어갔습니다. It's a little lonely in the desert. 사막은 다소 좀 외로워. 라고 하니까 뱀이 그 얘기를 듣더니 It is lonely when you are among the people too, said the snake. 어, 외롭단다. 네가 사람들 가운데 있을 때에도 라고 뱀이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사람의 무더기 속인 군중들 속에서 있는데 어쩌면 왜 더 외로움을 느끼는 걸까요? 이런 거 경험해 보신 적 없나요?
나는 사랑하는 네가 내 곁에 있어도 외롭다. 이럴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은 굉장히 수수께끼 같은 심성과 감성을 지닌 동물인 거죠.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내 옆에 있어도 외로움을 느낄 수가 있어요. 누군가를 깊이 사랑하게 되면 사랑이 깊어질수록 상대방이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내가 상대방을 사랑하는 힘이 더 강할수록 그 갭만큼 더 고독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사랑은 한 차원 더 높은 단계의 깨달음을 필요로 합니다. 집착하면 안 되는 거죠. 집착하고 소유하려 들수록 사랑이라는 함정에 빠지게 돼요. 참된 사랑으로 더 나가야 되는 겁니다. 열린 사랑으로. 자, It is such a mysterious place, the land of tears. 그곳은 대단히 신비스러운 장소야. 바로 그 눈물의 터전이라고 하는 곳. 사람마다 이 세상에는 다 눈물의 터전이 있습니다. 슬픔, 가슴 속에 다 슬픔의 땅이 살고 있죠. But the conceited man did not hear him. 자부심이 가득 찬 오만한 사람은 결코 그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다. 이 오만한 자부심이 가득, 가득한, 자만심에 가득한 사람들은 결코 칭찬 이외에 그 어떤 것도 듣는 법이 없다. 자, 이래서 자만한 오만한 사람이 더러 삶이 망가질 수밖에 없는 이유인 거죠. What matters most, 가장 중요한 것은 그저 단순한, 조촐한, 검소한, 순박한 그런 기쁨들이다. 주변에 널려있는, 우리 모두가 즐길 수 있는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우리 주변에서 쌓아 모으는 물건들에 존재하는 게 아니다. 행복을 찾으려면 우리가 하는 일이란 그저 우리의 두 눈을 활짝 뜨는 것이다. 마음의 눈을 뜨는 것. 앞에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You are beautiful. 너희들은 아름답다. 그러나 너희들은 공허하다. 세상 사람 어느 누구든 그대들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려 하진 않을 테니까 라고 수많은 장미들을 보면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자기가 두고 온 자기 행성 속에 장미 한 송이가 더 소중하다고 말하면서, 왜냐하면 그 장미는 내가 물을 주은 장미니까, 내가 물을 주었던 장미니까, 그녀는 내가 under glass, 유리관으로 쐬어서 바람의 풍파를 막게 해준 그런 장미니까, 그녀는 내가 스크린, 그런 장막 뒤에 보금자리를 만들어준 그런 장미니까, 그녀는 바로 그런 장미니까. 그녀를 위해서 내가 caterpillars, 유충들, 벌레들을 잡아준 그런 장미니까. 물론 두세 마리 나비는 예외로 친다 하더라도. 그리고 그녀는 바로 내가 귀를 기울여준 그런 장미니까. 그녀가 불평할 때, 그녀가 자랑할 때도, 심지어 때때로 그녀가 said nothing at all, 아무런 말도 하지 않을 때도 내가 그녀의 침묵에 기울여, 귀를 기울여준 대상이니까. 그래서 그녀는 나의 장미니까. 이러면서 그 장미에 대한 자기의 사랑의 의미를 갖다가 토로합니다. 인간들은 이와 같은 진리를 까먹는다 라고 여우가 말했습니다. 그러나 너는 그 진리를 결코 잊어서는 안 돼. You become responsible. 너는 책임을 져야 해. 영원히 네가 길들인 것에 대해서 라고 말합니다. 이 말에 대해서 어린 왕자는 깨닫게 되죠. 그래서 자기가 떠나왔던 행성으로 돌아가서 그 외롭고 쓸쓸하고 병약한 장미를 보살펴야 됨을 한층 더 강하게 깨닫게 됩니다. One runs the risk of crying a bit. 사람들은 누구든지 crying a bit, 약간은 눈물을 흘리게 될 위험을 무릅쓰게 된다. If one allows oneself to be tamed. 사람들이 어떤 생명체가 자기 자신이 누군가에 의해서 길들여지도록 이렇게 허용을 하게 되는 순간, You are responsible for your rose. 그러므로 너는 너의 장미에 대해서 책임이 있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 길들인다는 것의 의미 앞에서 살펴봤어요. 관계를 설정하는 겁니다. 우정의 관계든 신뢰의 관계든 사랑의 관계든 그 사랑의 관계에 소극적으로 몸을 내맡기게 될 때는 당연히 슬픔 정도는 각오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의 적극적인 주체가 되어야지 소극적으로 받는 피동적 대상이 될 때 당신은 슬퍼할 수도 있다는 거죠. 누군가에게 길들여진다는 것은 눈물을 흘리게 될 일이 생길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If you want to make a bond, 여러분이 어떤 관계를 설정하기를 원한다면 you are to take the risk of tearing. 여러분은 눈, 눈물을 흘리게 될 위험을 감수하게 될 것입니다. 같은 말인 거죠. I am looking for friends. 나는 친구를 찾고 있어. What does that mean? Tame.
길들인다는 게 도대체 무슨 뜻이야? 라고 하니까 It is an act. 길들인다는 건 하나의 행위이다. Too often neglected. 너무나 자주 무시되어지는, 간과되어지는 그런 행위라고 여우가 말했습니다. 그것은 관계를 설정하는 것이다. 이 관계 설정 얘기 앞에서 쭉 살펴봤죠. 그래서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But if you tame me, 네가 나를 길들이면 우리는 서로를 필요로 하게 되고, 그리고 나에게 너는 세상에서 유일한 존재가 되고 너에게 나는 또 이 세상에서 독특한 존재가 된다. 그렇게 말하면서 여우가 Please tame me, 나를 길들여줘 라고 부탁을 하죠. If you come at four in the afternoon, 네가 오후 네 시에 올 예정이라면 나는 아마 행복해지기 시작할 거야. 세 시쯤이면. 이렇게 사막의 여우가 의미 있는 말을 던집니다. 김춘수의 꽃이라는 시를 읽으면서 마치겠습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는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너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 고맙습니다. 따스하고 너그럽게 역지사지하는 추석 명절을 맞이하시기를.